오늘 이 본문을 가지고 작은 감사가 기적을 여는 순간, 작은 감사가 기적을 여는 순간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누구나 어, 불행을 어, 피하고 싶어 하죠. 불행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가능하면 고난 없이 살고 싶고 어, 결핍 없는 인생을 살고자 하는 것이 모든 사람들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현실은 어떻겠습니까? 아무리 믿음이 있어도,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우리 인생에 원치 않는 상황, 이 결핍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예상하지 못한 문제가 생기고 또 갑작스러운 막힘, 계획과 다르게 흘러가는 인생이 발생하게 되는데, 왜 하필 이런 일이 나의 인생에 일어날까? 이런 생각이 들어올 때가 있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결핍이 채워지면 감사하겠습니다. 문제가 해결되면 감사하겠습니다. 형편이 나아지면 그때 감사하겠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어, 다르게 말씀을 하고 있죠. 어, 감사가 먼저이고 어, 변화가 그 다음이다. 형편이 바뀌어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어, 감사가 형편을 바꾸는 어, 시작점, 이 출발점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육 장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오병이어의 기적에 관한 내용입니다. 사복음서에 다 기록이 되어 있죠. 오병이어는 사복음서에 다 기록이 되어 있는데, 여러분 이 이야기를 조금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 사건은 단순히 오병이어가 늘어나서 오천 명 이상, 남자만 오천 명이니까 여자와 아이들까지 합치면 거의 만 명 이상이 먹은 사건, 불가능처럼 보였던 상황이 이 완전히 해결된 사건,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불가능처럼 보였던 어, 그러한 현실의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감사했더니 모든 상황이 뒤집어지게 되더라. 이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시 상황은 정말 이 막막했죠. 어, 광야 한가운데서 사흘 동안 굶은 사람들. 여러분 요즘에 한 끼만, 요즘 두 끼 드시는 분이 참 많아서 하루만 굶어도 쉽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어, 신경이 곤두서고 누가 옆에서 이렇게 옆구리만 찔러도 갑자기 화가 나는 그런 일들. 하루만 굶어도 그러는데 이 사람들은 사흘 동안 굶었다. 먹을 것이라고는 한 어린아이가 가지고 온 작은 도시락, 한 끼 도시락, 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뿐이었다. 어, 빌립이 계산을 했죠. 계산을 했더니 이백 데나리온의 에, 양이라도 부족한 상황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이백 데나리온, 한 데나리온은 하루 품급, 일꾼의 하루 품삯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백 일 동안에 에, 품삯이면 거의 성인의 육, 칠 개월 월급으로도 부족한 상황입니다.
현실적으로 보면 여러분, 이런 기적을 기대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 포기하고 빨리 사람들을 집으로 돌려보내야 하는데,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기진할까 하노라. 가다가 쓰러져서 지쳐서 어, 넘어지고 그 자리에서 어, 이 사람들이 크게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는 그 기진할까 하노라. 근데 바로 이 자리에서 예수님께서는 문제를 먼저 해결하지 않으셨습니다. 떡을 늘리기 전에, 물고기를 늘리기 전에, 사람들을 배부르게 하기 전에 먼저 하신 행동이 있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감사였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현재의 상황, 어린아이의 도시락, 이 다섯 개의 떡과 물고기 두 마리를 보시고, 야, 이렇게 너무 적다, 너무 적다. 현 상황에 대해서 불평이나 책망하지 않으셨습니다. 왜 이거밖에 없느냐? 책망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이 작은 것을 놓고 하늘을 향해 올려 축사하셨다. 이 축사가 제가 지난번에도 감사하셨다고 말씀드렸는데 감사하셨습니다. 이 장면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보여주시는 것은 불행이 끝난 다음에 감사하겠습니다가 아니라 불행처럼 보이는 자리에서도 어떻게 해서든지 감사의 거리를 찾아서 감사하며 나아갈 때 불행이 끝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감사가 무엇인지, 왜 감사가 인생을 바꾸는지 이 두 가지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오늘 주시는 메시지는 감사는 작은 것에서부터 시작이 된다는 것이죠. 큰 무리가 예수님을 따라왔습니다. 그런데 먹을 것이 없었죠. 마가복음을 보니까 사흘 동안 굶었다. 오늘 마가복음 팔 장 이 절 말씀을 보니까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이미 사흘이 지났으나 먹을 것이 없도다. 여러분, 이 오병이어의 기적은 광야에서 남자만 오천 명 이상을 먹인 사건 아니겠습니까? 어, 그런데 그 시작은 어떤 어린아이, 어린아이가 자기 한 끼 식사를 위해서 가지고 온 그 도시락. 어, 예수님은 그 작은 것을 귀하게 여기셨고 거기에 플러스 동시에 감사하셨습니다. 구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구 절입니다. 시작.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여러분, 지극히 작은 것이라고 할지라도 내가 생각하기에, 내가 생각하기에 만 명 이상이 모인 곳에 어린아이의 작은 도시락 하나, 너무나 작아 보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누구에게로 연결시켰습니까? 예수님께로 가지고 와서 연결시켰죠. 그랬더니 예수님은 그것을 가지고 야, 너무 작아 이렇게 말씀하지 않고 그것을 귀하게 여기시고 십일 절에 축사하셨다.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이 헬라어로 이 축사라는 단어가 유카리스테오라는 단어인데 뜻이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감사하다, 감사를 드리다, 감사 기도에 기도를 올리다. 예수님은 이 작은 도시락을 가지시고 감사 기도를 드리신 이후, 그 이후에 기적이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는 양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죠. 많을 때 감사하고 적을 때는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라는 것이 아니라 감사는 양이 아니라 양에 상관없이 깨달음입니다. 깨달음. 작고 적은 것도 감, 깨달으면 감사하게 되는 것이고, 아무리 크고 많다 하더라도 깨달음이 없으면 불평의 이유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깨달음의 깊이가 아, 감사를 가지고 오는 것이죠. 믿음의 절정이 감사다. 감사다. 내가 깊이 있는 믿음을 갖고 있는지 아닌지를 알 수 있는 것은 그 사람의 감사 습관, 이 감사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이 감사가 가장 깊이 있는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믿음의 깊이, 이 깨달음이 감사라는 것입니다. 감사. 스펄전 목사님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촛불을 보고 감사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전등을 주시고, 전등을 보고 감사하는 자에게 달빛을 주시고, 달빛을 보고 감사하는 자에게 햇빛을 주시고, 햇빛을 보고 감사하는 자에게 영원토록 사라지지 않는 천국의 영광을 비춰주신다. 여러분, 그 시작이 무엇이겠습니까? 영원토록 사라지지 않는 천국의 영광을 비춰주신다. 이 시작점이 촛불에 대한 감사에서 시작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촛불 하나부터 감사하는 모습, 그것이 정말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너무나 중요한데, 여러분, 미국 미네소타의 사진사 에릭 엔스트롬이라는 분이 천구백십팔 년에 일 차 세계대전 속에서의 어려움 속에서 찍은 사진이 있는데, 여러분 사진 한번 잠깐 보시겠습니까? 이 사진입니다. 이 사진. 어, 잠깐만 비춰주시면, 이 엔스트롬이라는 분은 전쟁으로 인해서 많은 것을 잃어버리고 절망하던 시대, 어, 사람들에게 말하고 싶은 것이 있었습니다. 말하고 싶은 것이 무엇이냐면, 지금 가진 것이 작아도 여전히 감사할 것이 있다. 그래서 자기 사진관에 찾아온 찰스 윈든, 어, 찰스 윌든, 이, 이 할아버지 이름이 찰스 윌든이라는 분이신데, 나이 많은 행상인을 앉혀놓고 그가 작은 식탁 앞에 감사기도, 작은 것을 대접을 했는데 그 할아버지가 그 식탁에서, 어, 이렇게 감사기도하는 모습을 이제 보고, 어, 사진으로 남겼습니다. 이것이 그, 어, 유명한 그레이스라는 작품이라고 합니다. 그레이스라는 작품인데, 나중에 그의 딸인 로다 나이버그라는, 어, 여성이 이 사진을 유화로 색을 입혀서 지금 우리가 보는 아름다운 그림이 되었다.
여러분, 이 그림이 너무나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이 감동을 주고 울려서 나중에는 미네소타 주를 대표하는 공식 사진으로 지정되었다고 합니다. 예, 이제 내려주셔도 됩니다. 여러분, 이 그림이 왜 시대를 넘어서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 주고 울렸겠습니까? 그 이유는 단순하죠. 감사가 많은 것으로부터 시작되어야지만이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있는 것 하나를 하나님의 은혜로 보는 데서 감사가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빵 하나만 있어도 감사할 줄 아는 마음, 성경책 한 권이라도 정말 귀하게 여기는 마음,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귀히 보시고 이것을 사진으로 담아서 유화로 색을 입혀서 사람들에게 보여줬을 때 그것을 통해서 불평과 원망과 불만이 가득한 사람들의 마음 속에 잔잔한 감동을 주었기 때문이죠. 우리 삶에 원망과 불평이 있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작은 거 하나에 감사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때로 우리의 삶에 욥처럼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거두어 가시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내가 생각하기에 나에게 이제는 남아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 아무것도 없다. 아무것도 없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눈을 뜨고 살펴보면 남아있는 것이 있다는 것이죠. 깊이 감사하면 거기서부터 다시 생명의 불이 불어서 불붙어서 일어나게 될 수가 있습니다. 지극히 작은 것부터 감사하는 삶, 여러분, 감사로부터 우리의 인생을 하나씩 풀어 나가야만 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감사의 반대말이 이 욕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욕심. 우리 인생에서 욕심이라는 것은 밑빠진 독 아니겠습니까? 밑빠진 독. 욕심이 너무 크기 때문에 아무리 갖다 부어도 밑빠진 독이기 때문에 다 빠져나오게 됩니다. 어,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가지면 어, 더 갖고 싶죠. 어, 더 갖고 싶습니다. 돈이 가장 많이 필요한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지금 현재 돈이 없는 사람? 여러분, 세계에서 가장 행복지수가 높은 나라가 어느 나라라고 들으셨습니까? 방글라데시? 방글라데시죠. 방글라데시. 그 사람들 이제 선교사님 이야기를 들어보면 정말 처참한 어, 상황 속에서 어, 살아가는데도 사람들이 그렇게 행복해 보일 수가 없다고 합니다. 어떻게 저렇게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돈이 가장 많이 필요한 사람은 방글라데시처럼 모든 세계가 인정하는 가난한 나라가 아니라 부자에게 돈이 더 필요하다고 합니다. 십구 세기 미국의 대부호 록펠러, 당시 세계에서 가장 부자였고 석유왕 아니었겠습니까? 그에게 기자가 물었습니다. 당신에게 얼마나 더 많은 돈이 앞으로 더 필요하겠습니까? 그랬더니 록펠러가 Just a little more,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부자들이 늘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죠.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것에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만 더, 나에게는 조금만 더 필요해.
욕심은 밑빠진 독에 물을 붓는 것과 똑같은 것이죠. 그런데 감사의 시작은 거창한 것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닙니다. 촛불 하나에서도 감사할 줄 아는 마음, 보리떡 다섯 개에서도 은혜를 발견하고 그 작은 것을 귀하게 여기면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 축사, 이 감사 기도할 때 우리 자, 가진 것이 아무리 작아 보여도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감사로 올려드리면 그것은 더 이상 작은 것이 아닙니다. 왜요? 주님 손에 붙들려 있기 때문에. 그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주님 손에 붙들려 있으면 그 결과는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래서 작은 것 하나를 주님께 드려서 감사하며 나아가면 그 작은 것이 주님의 손에 올려드려서 결국은 우리 인생에 어떤 결과를 가지고 올지 모르기 때문에 감사는 작은 것에, 작은 것에서부터 출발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감사가 무엇이냐? 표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표현이 중요하다. 십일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여러분 이 축사, 감사를 표현했다는 말이죠. 표현했다는 말. 감사는 표현입니다. 표현. 바쁜 현대사회 이 과학 문명이 최첨단에 발전, 발전한 이 시대 속에서 가장 심각하게 부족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이 시대에 부족한 것이 표현의 부재라고 합니다. 표현의 부재. 감사 노트, 여러분 감사 노트를 보면 이렇게 체크리스트가 세 개가 있죠. 하루 한 번 성경을 묵상하기, 뭐 감사를 쓰기, 그리고 제일 오른쪽에 감사를 세 번 표현하기. 감사가 표현하는 것이고 표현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표현하지 않으면 오해가 생기죠. 아내는 남편에게 가정을 위해서 수고하는 당신 고맙습니다. 표현해야 알 수 있죠. 표현하지 않으면 모릅니다. 남편은 아내에게 당신이 가정을 잘 꾸려주니까 내가 열심히 일할 수 있는 거야. 고마워. 여성들은 보통 남편이 내 마음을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죠. 그렇지 않습니까? 다 알고 있다. 그런데 연구를 해보면 하나도 모릅니다. 분명히 내가 얘기를 했는데, 사인을 줬는데 그래도 모르죠. 왜, 왜 모르는 줄 아십니까? 표현하지 않기 때문에, 표현하지 않기 때문에. 표현을 해야지만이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녀는 부모에게 저희를 위해서 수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표현해야 알고, 부모는 자녀에게 열심히 공부해 주어서 일할 맛 나게 해줘서 고맙다.
옛날에 김동호 목사님이 쓴 책 중에 자녀의 은혜를 아는 부모, 여러분 참 제목이 희한하지 않습니까? 부모의 은혜를 아는 자식이 아니라 자식의 은혜를 아는 부모, 이런 책을 쓰셨는데, 자, 내가 오늘날 이렇게 일할 수 있도록 일할 맛 나게 해준 자녀, 너가 있어서 그래, 고마워. 이것을 표현한 겁니다. 표현. 고마움을 표현해야, 감사를 표현해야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영적인 영역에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꼭 입 다물고 있으면 아무도 모르죠. 어떤 성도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목사님, 제가 마음으로만 감사하고 마음으로만 찬양을 했는데 이제는 입술을 열어서 고백하고 찬양하니까 은혜가 흐르는 게 달라요. 하나님이 훨씬 더 가까이 느껴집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믿음은 표현될 때 완성이 되는 것이죠. 꽃이 피어나야 향기가 나는 것처럼 믿음도 입술로 표현할 때 그 향기가 흘러가는 것입니다. 성경이 왜 감사하라고 말씀하고 명령하고 계시겠습니까? 왜 찬양하라, 부르짖으라, 선포하라 이렇게 말씀하겠습니까? 표현할 때 능력이 흘러가기 때문이죠. 고백할 때 마음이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말할 때 영이 살아나기 때문입니다. 예배 때 손을 들면 은혜가 더 깊어지는 이유는 온 몸으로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표현하기 때문입니다. 표현하기 때문에. 기도할 때 입술을 여는 순간 마음이 활짝 열리기 때문에 입을 열어 표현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우리가 주일에 살펴봤지만 누가복음 십칠 장 주님이 열 명의 나병 환자를 고치는 이야기를 우리가 살펴봤지 않습니까? 열 명이 모두 자기 집으로 돌아가는 중에 고침을 다 받았습니다. 그런데 모두 아홉 명은 그냥 자기 집으로 돌아가 버렸고 단 한 사람, 이 사마리아인만 주님께 돌아와서 감사를 표현했는데 오늘, 어, 누가복음 십칠 장 십오 절 십육 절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이때 예수님께서 자신의 속마음을 이 사람에게 말씀을 하시는데 십칠 절 말씀을 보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에 있느냐? 주님께 요구하고 구하고 간구하고 기도하는 것, 강청하는 것 너무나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미 받은 것에 대해서 주님께 감사를 표현하는 것, 때로는 더 중요할 수가 있습니다. 감사를 했던 사마리아인, 결국 주님께서 십구 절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그에게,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나병을 고쳐주신 주님께 나와 감사를 표현했을 때 주님은 가장 값지고 귀한 선물, 구원의 선물을 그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보너스를 주신 것이죠. 보너스. 내가 이미 받았던 것도 크고 너무나 좋은 것입니다. 그런데 감사를 주님 앞에 표현하면 그 다음에 보너스로 주시는 게 더 큽니다. 병 나은 것도 너무나 감사한 일이지만 더 큰 보너스, 감사를 표현했을 때 영혼의 구원의 선물을 받았다는 것이죠. 감사를 표현하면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더 큰 것으로 채워주십니다. 감사는 핵폭탄과 같죠. 핵폭탄, 폭발하는 능력. 이것이 감사죠. 기도 중에 최고의 기도가 그래서 감사 기도라는 것이죠. 그래서 감사를 우리 삶 속에 계속해서 해나가야 합니다. 감사 기도도 쓰고, 감사 편지도 쓰고, 감사 노트도 쓰고, 때로 하나님 앞에 감사 헌금도 드리고, 감사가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중심이 되어야만 합니다. 감사를 표현할 때 감사해서 봉사하게 되고, 감사해서 헌신할 수 있게 되고, 헌금으로 표현할 수 있지만 말로 표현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말에는 능력이 있는데, 여러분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다는 사실 우리 지난주 토요일에 살펴봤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저와 여러분들, 이 말에 능력이 있습니다. 어, 말에 대한 대표적인 말씀, 너무나 잘 아시는 말씀이지만 오늘 다시 한번 상기하기를 원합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열 명의 정탐꾼은 우리는 죽었다, 끝났다, 정말 죽고 끝났는데 여호수아, 여호수아와 갈렙은 저들은 우리의 밥이다, 먹이다, 우리는 능히 여호와의, 여호와 하나님의 힘으로 이길 수 있다. 실제로 그렇게 되더라는 것이죠. 말에는 능력이 있고 말에는 권세가 있는 것입니다. 말 때문에 복이 임하고 말 때문에 화가 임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말에는 언제나 감사가 넘쳐야 한다는 것이죠. 입에서 기뻐하는 말을 선포해야 하고 승리를 선포하고 감사를 표현하며 나아가야만 합니다. 예수님도 말로 선포하고 표현하셨습니다. 악한 마귀야, 사탄아, 물러가라. 그때 사탄이 물러갔죠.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를 살릴 때에도 말씀을 보니까 먼저 감사하셨습니다. 십일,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일 절. 사십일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보시고 아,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감사하나이다. 죽은 나사로를 살리기 전에 예수님께서 하셨던 것도 감사. 오병이어를 가지고 오천 명 이상을 먹이기 전에도 하셨던 것이 감사.
여러분, 하나님의 축복이 강수처럼 흘러내릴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고, 마귀의 견고한 진이 무너질 것이다, 이렇게 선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잘 될 것이다, 복될 것이다 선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나 중요합니다. 왜 중요합니까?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 말씀대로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행하리니. 여러분, 불행 중에서도 감사할 거리를 찾고 한번 감사를 표현해 보십시오. 여러분, 평탄하게 살아가고 계시는 분이 계십니까? 감사해 보십시오. 그것이 연장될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는 첫 번째, 많고 풍족할 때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작고 부족해 보이더라도 하는 것이 감사입니다. 예수님께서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하늘을 우러러 감사하며 나아가셨을 때 그 감사가 기적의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감사는 마음속에만 두는 것이 아니라 입술과 삶으로 표현될 때 능력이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감사를 말로 드리신 이후에 역사하셨듯이 표현된 감사, 표현된 감사 이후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너스를 주시고 그 표현된 감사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우리에게 더 큰 것을 주시더라는 것이죠. 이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